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자, 우리 오늘 박준선 렘넌트가 기도인데 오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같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시고 이 예배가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최고의 예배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랑부 렘넌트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받습니다. 이 말씀이 각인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예배를 수정두는 모든 하나님 축복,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지금 이 시간에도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귀한 시간이 되어서 우리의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며 동행하는 축복이 마음으로 느껴지고 누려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자, 네, 이번 주에는요 47차 사랑부 렘넌트 대 3강이에요. 4강까지 있거든요. 근데 다음 주는 4강하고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말씀을 할 건데 오늘은요, 시작. 순례자의 기도 파수꾼. 순례자가 뭐냐면 하나님 자녀가 전도를 하기 위해서 보호자의 축복을 누리면서 기도하는 사람을 순례자라고 그래요. 보호자의 축복. 보이지 않는 세계. 천사들이 동원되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대요. 볼까요? 시작. 예루살렘이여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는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이사야서 62장 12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자, 그래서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은 이 시대에 우리 가정에, 지역에, 직장에서 누굴까요?
남은 자예요. 그리고 남는 자예요. 우리가 남는 자예요. 하나님 우리를 남겨놨어요. 그러면서요, 이제 우리는 남을 자예요. 앞으로도 미래에 하나님이 우리를 남을 자고요. 그 다음에 남길 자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 그렇습니다. 우리. 예. 자, 그러면서 우리는 남길 자예요. 남길 자. 예. 우리가 가족들에게, 왜냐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번에 사랑부 렘넌트 대회를 통해서 이거 각인시키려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남길 자예요. 남길 자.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달해서 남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면 시작. 2, 3, 7, 7천만 사랑부 복음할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예요. 오, 너무 감사하죠. 자, 그래서요, 우리는 이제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으로요. 누구처럼 우리가 이렇게 할까요? 누구 같아요? 요셉같이, 요셉처럼 보호자의 축복을 누리는 자예요. 요셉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누렸어요. 사단을 박살내는 하나님을 누렸어요. 그리스도를. 자, 그 다음에 누굴까요? 예, 모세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갈 때 보호자의 축복으로 인도해 갔어요. 맞아요. 출애굽기 재밌어요. 방주에. 아니. 예. 출애굽기, 다니엘. 오, 역시 렘넌트. 자, 그러면서 이건 누굴까요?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다윗 왕에게, 다 이제 왕 될 다윗에게 기름 부은 거예요. 우리가 사무엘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에 전에 와서 계속 예배드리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누굴까요? 누굴까요? 바울이에요. 바울도 보호자의 축복을 누리면서 제자들을 남겼어요. 자, 그 다음에 누굴 것 같아요? 누굴 것 같아요? 우리 현준이가 좋아하는 누구? 다니엘. 다니엘이 문을 쫙 열어놓고 죽을 줄 알면서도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잖아요. 집에서. 우리 현준이도 집에서 기도하죠. 우리 보은 렘넌트, 우리 현우 렘넌트도 기도하는데, 우리 현우 렘넌트랑 우리 현준이 렘넌트 가끔 까먹기도 하는데, 자, 이제 기도할 거예요. 다니엘은 몇 번 기도했어요? 하루에? 하루에 3번 기도했어요. 예, 우리도 그러고. 예, 맞아요. 자, 여기는 누굴까요? 엘리야, 엘리사죠. 엘리야, 엘리사도, 자, 엘리야가 엘리사 가는 곳에 갑절의 영감을 줬잖아요. 갑절의 영감을 주고 또 그 다음에 뭐가 동원됐어요? 불말 불병거가 동원됐잖아요. 불말 불병거가 동원돼서 하나님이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어요.
맞아요. 청년의 눈을 여니까 뭐가 보였어요? 불말 불병거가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작. 예배를 통해 정확한 언약을 잡고 언제 기도할까요? 아침에 기도해요. 예배를 통해 정확한 언약을 잡고 언제 기도할까요? 밤에 기도하는 거예요. 또 낮에는 이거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어 그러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아침에 밤에 무슨 시간을 가질까요? 살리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나의 영을 살리는 거예요. 나의 영을 살리는 거예요. 내 안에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그 그리스도를 살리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은 자, 뭘로 함께 할까요? 말씀으로 함께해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말씀으로 함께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를, 자, 같이 볼까요? 성령의 능력이 함께해요. 어떻게 함께 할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요한복음 14장 6절은 뭘까요? 내가 고 길이요 진 생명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로마서 8장 2절에는 뭘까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하나님 뭘 이루어 갈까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요. 자, 그러면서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은 이제 뭘 사냐면 잘 안 보이네. 어떻게 살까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뭘 가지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비밀이 있는데 그거는 뭘까요? 생명의 빛, 해방의 빛, 창조의 빛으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자, 그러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 그렇죠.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괜찮아요. 예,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예. 네. 맞아요.
좀 그래요.
맞아요. 이제 너무 넓어갖고 많이 다녀야 되는데 많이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데 가시면 돼요. 자,
일본이 더 가까워요.
맞아요. 1분. 예.
가깝지만 땅덩이가 너무 커요.
예, 예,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나를 다 끝내주신 말씀도 보고, 그 다음에 뭐예요? 기도도 하고, 또 이거 봐요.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예배하고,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우리가 흐름을 따라가는데 흐름을 어떻게 따라갈까요? 예배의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예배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세워갈까요? 서밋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서밋으로. 우리는 다 대통령이 서밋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통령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는 무슨 서밋일까요? 맞았습니다. 우리는 영적 서밋입니다. 예, 영적 대통령이에요. 우리는. 응, 응. 어이구.
일본 총리하고 한국 대통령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예. 그럼요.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중국 독재자도 하나님한테 기도 드릴 수 있어요?
예. 그럼 아니, 우리가 기도해 줘야 돼. 우리가 하나님 시진핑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 후미오 총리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렇게.
중국 지도자도
시진핑. 시진핑.
시진핑이라고 했는데요.
지도자가, 중국 지도자가. 예. 일본 지도자는 누구냐? 후미오 총리.
후미오 총리
예, 기도해야 돼.
하나님에게 기도 드리는
왜? 기도, 아니, 그 사람들은 기도 못해. 현준이가 기도해줘야 돼. 하나님, 후미오 총리도 그리스도 믿게 해주세요. 예수 믿게 해주세요. 시진핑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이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빛의 망대를 가지고 순례자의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순례자의 기도를 누리게 하옵소서. 237 나라 7천만 사랑부 살릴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서요, 어제요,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응답을 전도사님한테 해줬냐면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제가 이제 현준이가요 2시에 다락방을 해요, 토요일 날. 그런데 친구를 만나니까 안 되겠대요. 원래 금요일 날도 저기 다락방을 하거든요. 근데 그래갖고 토요일 날 현우가 2시에 다락방 못한대. 그래서 친구 만난다. 그래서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 그 다음에 아니 3시 50분쯤에 전화하고 다시 자기 해달래요, 우리 현우가. 그래서 갔는데 갔더니 하나님이, 그리고 다락방을 다 하고 왔는데 말씀 운동하고 왔어. 그 다음에 우리 보온 렘넌트도 3시인데 제가 메시지 듣다가 깜빡 놓쳤어요, 시간을. 그래갖고 3시 15분에 전화 통화를 해갖고 줌으로 했는데 전도사님 저 피곤해서 <laughs> 못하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얘기 끝나고 이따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도 아니다고 다락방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흑암결막하면서 기도를 했거든요. 그래갖고 다락방을 했어요. 잘 맞췄어요. 그리고 딱 말씀을 받더니 하나님 뭐라는 줄 아세요? 저한테 참 잘했어요. 강단에서 말씀 주셨잖아요. 참 잘했어요. 그러면서 오늘도 승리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서요. 창세기 15장 1절에 하나님 뭐라는 줄 아세요? 나는 너의 방패야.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야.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요. 그러면서 네 후대를 통해서 왕들이 나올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시면서요. 20장 1절에 뭐라 했어요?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는데 하나님이 보호했잖아요. 그 손대지 마라. 그런 선지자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약의 사람을 보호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언약의 사람이죠. 하나님이 보호할 거예요. 여러분 실수를 해도 보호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친히 준비하시네요. 모든 것을 친히 준비하시는데 하나님이 후대들을 친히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말씀을 진정으로 믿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후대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이 죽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죽어야 되고. 근데 우리 대신 이삭 대신 숫양을 준비했을까요? 숫양을 준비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셔서 말씀이 성취되게 하셨어요. 그러시면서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다니엘서 12장 3절에 여러분 우리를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시겠대요. 여러분 우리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는데 죄와 저주를 끝내셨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한다고 했어요. 흑암을 끝내버렸어요. 자, 그러면서요 영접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게 해주셔서 영접해서 우리를 뭐 삼으셨을까요? 강단에 성전 삼았어요. 우리를 성전 삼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하늘의 별과 같이 <laughs> 빛나게 하신대요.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게 하도록 하나님이요. 그래서 복음을 막을 자 있을까요? 없어요. 없으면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땅끝까지 복음 증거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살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요, 우리를 자, 세계,
저 시시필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예, 그래서요, 우리가 큰 복을 받았는데 세계를 살리는 게 뭘까요? 복, 맞았습니다. 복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또 우리 오늘 또 말씀을 받을 텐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기로 딱 마음을 잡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아브라함과 하나 된 자잖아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잖아요. 이번 강단에 또 말씀을 받을 텐데 언약 딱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우리 예배 마침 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살피시고 인도해 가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특별 하나님 천사 보내사 날마다 어딜 가든지 칭찬받고 사랑받는 렘넌트로 축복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이삭 대신 숫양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지극히 큰 상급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싶도록 하나님 역사하시되 특별히 가정 복음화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받았습니다. 정말 순례자의 기도의 파수꾼으로 보좌의 축복 속에서 하나하나 하나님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분 한 분에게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성취되는 정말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에게 예배를 통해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신앙으로 우리가 현장에서 전도의 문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예배를 통해서 미래가 보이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게 하옵소서. 우리 내일부터 강북 캠프가 있습니다. 다섯 기초가 열리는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요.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랑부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동안 주셨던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기도의 비밀을 아는 자로 다락방 전도운동에 답이 나는 우리 교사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 속에 우리의 삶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237 7천만 사랑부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로마서 16장의 비밀을 가진 자로 우리 담임 목사님의 보호자요 동역자요 식지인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신 하나님께서 성령 인도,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맺는 사문을 속에 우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후대의 학업과 또 업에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현장을 장악할 후대들로 세워주옵소서. 가난과 질병과 무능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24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경제가 회복되는 은혜로 아브라함의 축복이 회복되는 가정 가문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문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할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이요 만복의 근원으로 순례자의 기도 파수꾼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시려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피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이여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시공간 초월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237 7천만 사랑부 살릴 빛이 되게 해주세요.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다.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라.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